에이디엠이라 아셨어요? 에이디엠? 아, 에이디엠 바이오로직스. 아, sorry. I'm sorry. 야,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밥그릇이 형성되고 있는 부분들이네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이런 거는 항상 이야기 드리지만 올라탄다고 절대 쫓아가는 게 아니라 이거는 밀릴 때까지 기다립니다. 한 템포로 바로 접근할 수 없는 게 뭐냐면 어차피 지금 올라타버리면 여기서 바로 요 장기 이평에 똥선까지 가버리거든요. 어, 사백사십팔 일선, 이백이십사 일선이나 바로 올라가 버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여기 샀을 때 올라가면 추세 타버리면 그대로 놔주는 거고, 항상 어떻게 빠졌을 때 내가 또 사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. 요 같은 경우는 차트도 좋고 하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뭐 이런 라인들, 어지간해서는 이런 종목들은 손절이 잘 안 나온다고 보셔야 되겠죠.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? 이거 아니에요. 에이디엠 티커명이 뭔데? 아, 이겁니까? 야, 씨, 종목 잘못 봤는데 이게 왜 좋노? 아니, 이거를 봐야 되는데 아처스 데니얼스, 아, 데, 데니얼스 미들랜드인데, 야, 아니 이거 <laughs> 야, 씨, 이거는 개꿀인데. 이거 보지 말고 이런 거는 하지 말고 이거나 봐요. 그냥 잘못 봤는데 밥그릇이 나왔네. 그냥 뭐 간단하지. 타미는 이거 하지마. 고점에 말라고 하려고 이거. 그 차라리 이걸 봐. 아, 이거 얼마짜리고? 야, 천구백 원짜리네. 이게 낫네. 야, 이거는 개꿀인데. 이런 거를 개꿀이라고 합니다. 개꿀. 야, 나 깜짝 놀랐네. 뭘 자꾸 이거 신고가에 올라가는 이런 거를 트레이딩을 하려고 합니까? 그 가다가 자빠지면 이거는 뭐 머리 깨질 뻔했는데. 어? <laughs> 언니는 아니 순간 깜짝 놀랐네. 어, 이거는 씨 내가 적어놔야 되겠네. 씨. 기다려봐요. 이건 내가 넣어놔야 되겠다. 씨. <laughs> 이건 내가 넣어놔야 되겠다. 이건 내가 넣어놔야 되겠다. 어? 얻어 걸린 게 개꿀이네.
I've got an itch I can't scratch, I'm missing a piece that completes a whole part of me, an open wound scar to see. Everybody come here, gather round, welcome to the freak show, the best in town. What the hell's wrong with me? I don't get along with anybody, honestly. I've been living in my own head constantly, thoughts jumbled round, think I need a new lobotomy. Wait, all these thoughts are too negative. I don't wanna get lost in the sedative. Gotta show 'em what I got, I'm competitive. You know I'm about to go off, I won't let 'em win, I'll take.